네, 안녕하세요. 이민준입니다. 여러분이 제 영상에 투자하시는 20분의 시간이 여러분의 마이너스 계좌를 제가 플러스로 바꿔드릴 수 있다는 것을 명확하게 말씀드리면서 여러분들이 지금부터 제 영상에 집중을 해주시고 스킵 없이 시청하셔야 된다는 걸 명확하게 말씀을 드리면서 영상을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차트를 조금 설명하기 전에 앞서서 자, 요거 하나쯤 여러분들이 좀 보고 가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정부의 밸류업 정책을 역행하는 두산의 약탈적 자본거래 반대에 관한 청원이 지금 올라와 있습니다. 시간은 약 8월 29일까지예요. 자, 얼마 남지 않았죠. 중요한 건 밑으로 내려보시면 핵심 포인트는 딱 여기만 보면 좋을 것 같아요. 좀 읽어드리면요. 한수원이 체코원전 우선협상자로 선정되어 24조 중에 8조 원 이상이 수혜가 예상됨에도 기업의 악의적인 분할로 인해 오히려 주가가 하락하고 있다. 지금 두산에너빌리티 지금 주가가 지금 요게 아니라는 거죠. 지금 현재 주가에 있을 위치가 아니라는 거예요. 훨씬 위에 있어야 되는데 이 악의적인 분할로 인해서 오히려 주가가 떨어지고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두산이 밸류업 정책을 역행하고 원전 수주와 같은 대형 호재를 악용한 두산 기업의 만행이라고 생각합니다라고 이런 내용들이 있어요. 여러분들이 지금 손실을 보고 계신 이유가 바로 요것 때문이라는 거예요. 주식 매수 청구권 한도가 지금 6천억 원으로 설정되어 있음에도 불구하고 이 역시도 지금 투자자의 수익에 대해서 개인의 양도세를 20%를 부담해야 된다고. 그럼 이게 우리 주주들한테, 우리 소액주주님들한테 이익이 되는 거냐? 절대 이익이 될 수가 없다라는 거예요. 지금 시간이 얼마 남지 않았는데 아직도 이 두산의 약탈적 자본거래 반대가 5%밖에 안 됩니다. 약 2,000명, 약 2,700명 정도밖에 안 돼요. 그래도 조금씩 늘어나고 있습니다. 제가 이렇게 여러분들께 공지를 해드려서 그런지 모르겠는데 일단 그래도 좀 올라가고 있는 모습들이 보여지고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조금만 더 힘을 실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상단에 4963-7166번으로 여러분들의 동의, 이런 문자 하나씩 보내주시면 정말 큰 힘이 될 것이다. 자, 이렇게 말씀을 드릴게요. 그래서 여러분의 힘을 한번 좀 보여주셨으면 좋겠어요. 여러분들의 동의가 절실하게 필요한 상황입니다. 자, 그래서 4963-7166번으로 문자로 이렇게 동의 이렇게 두 글자 딱 남겨주시면 여러분의 힘이 많은 도움이 될 것이다 라는 걸 말씀을 드리면서 자, 차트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현재 약 4%까지 떨어졌다가 지금 2.6% 정도로 지금 낙폭을 좀 줄여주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 분명히 차트에서 이 흐름을 깨면서 움직이진 않는다라고 제가 항상 말씀드리죠. 그렇기 때문에 지금 현재 아랫꼬리를 달면서 잡아주고 있는 모습도 분명하게 지지를 받을 곳에서 지지를 받아주는 거예요. 자, 피보나치 되돌림으로 봤을 때 자, 고점부터 지금 저점까지 기준으로 삼고서 지금 봤을 때 자, 올라오면서 지금 올라오면서 어디서 멈췄느냐. 자, 좀 확대를 해볼게요. 잘 보이실지 모르겠으나 제가 빨간색 선으로 이렇게 표시를 해드리면은, 자, 요 자리입니다. 요 자리. 요 자리에서 지금 바닥 찍고서 이렇게 쭉 올라왔죠. 올라와서 여기서 멈췄다. 저항을 받았다. 이것도 명확하게 저항을 받을 만한 위치에서 저항을 받았다고. 어디서? 자, 피보나치 되돌림의 38% 부근입니다. 38% 부근. 금액대는 18,900원 정도 되는 부분인데요. 자, 여기서 정확하게 딱 멈춰주면서 저항을 맞고 지금 떨어지는 모습이 보여졌다라는 거고요. 그러고 나서 지금 낙폭을 좀 보여주고 있지만 지금 어디서 지금 지지를 받고 있나요? 지금 아래꼬리 달면서 올라가고 있는 거 보시면은 피보나치 되돌림의 23.6% 부근, 금액대는 약 17,400원 부근입니다. 17,400원 부근에서 지금 명확하게 지지를 받아주고 여기 이탈해버리니까 바로 아래꼬리 달면서 매집 들어오죠. 이 시점은 무슨 시점이다? 우리가 매수를 해야 되는 시점이다라는 걸 말씀을 드릴게요. 제가 이전 두산에너빌리티 영상 계속적으로 찍어드리면서 분명히 타점이 오면은 그때 우리는 추가적인 매집을 진행하면 된다라는 걸 계속적으로 말씀을 드렸고요. 그래서 제가 처음에 잡아드렸던 부분이 바로 16,200원 부근, 자, 16,200원 부근에서 금액을 잡아드렸었죠. 자, 그러고 나서 쭉 상승해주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 아직까지 추가 매집을 안 하신 분들 계세요. 제 영상을 아직 못 보시고 지금 보시는 분들 다시 한번 추가 매집을 할 수 있는 기회가 왔다라고 말씀을 드릴게요. 금액대는 약 17,460원 부근입니다. 자, 플러스 마이너스 뭐 100원 정도는 뭐 여러분들이 좀 감안하셔서 들어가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렇다고 한들 지금 이 지점은 우리가 충분히 추가 매집해서 평단가를 낮춰놓기에 매력적인 위치다라는 걸 말씀을 드릴게요. 분명 뭐 여러분들 물리신 분들 다 요런 자리 물리신 분들 많을 거예요. 2만원에서 22,000원 막 요렇게 물리신 분들 많을 거예요. 그만큼 매물대도 많이 쌓여 있기 때문에, 자, 이런 자리에 물리신 분들 지금 한번 추가 매수 들어가야 될 타이밍이다. 요거를 좀 명확하게 말씀을 드리고요. 이 38% 부근에서 또 매물대들이 이렇게 좀 쌓여있는 게 보여지고 있기 때문에 여기가 약 금액대가 약 19,000원 부근이죠. 19,000원 부근에서 매물대가 좀 쌓여있기 때문에 여기 쌓아놓은 흔적들은 보여지고 있지만 그래도 여기서 매물들 소화는 했다. 그렇기 때문에 다시 한번 올라올 때는 여기를 뚫고 올라와서 지지를 받아주고 올라가는 그림이 나와줄 것이다 라고 저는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저를 따라오셔야지만 분명하게 수익을 챙겨 드릴 수 있다라고 제가 항상 말씀드리죠. 이런 대응들을 조금 더 빠르게 받아보고 싶으신 분들은 소통방 들어오시면 돼요. 상단에 4963-7166번으로 문자 소통 이렇게 보내주시면 제가 100% 다 무료로 소통방 입장시켜드리면서 이 두산에너빌리티에 대한 이제 대응 전략들 다 세워드리고 있고, 단타 매매도 진행하면서 여러분들의 시드를 좀 벌어드리고 있어요. 이 단타 매매는 이제 소액으로 여러분들이 소액으로 조금씩 조금씩 할 수 있게끔 제가 도와드리고 있고, 여기서 우리가 시드를 벌어서 여기에 투자할 수 있는 투자 추가 자금을 계속적으로 제가 마련을 해드리고 있다라는 거죠. 여러분들 제가 항상 말씀드리는 게 뭐예요? 저는 단타 전문 트레이더로서 차트 분석을 통해서 제가 여러분들께 타점을 잡아드린다고 말씀드리고 그걸 어떻게 입증해드린다고? 수익률로 입증을 해드린다고 하잖아요. 여러분 아무리 좋은 기업이라도 뭐 기업 여러분들 분석도 하실 거고 뭐 재무제표 같은 것도 보실 거고 뭐 뉴스 같은 것들도 찾아보실 거잖아요. 자, 근데 타점은 얘네들로 잡는 게 아닙니다. 자, 이러한 것들은 그 하나의 기업에 대해 성장 가치를 보고 들어갈지 말지를 판단하는 거고, 결국은 종목을 선정해서 여러분들이 들어가실 때는 뭐를 보고 들어가신다? 차트 보고 들어가시잖아요. 여러분들 증권사 가가지고 종목을 사시나요? 보통 차트 보고 많이 들어가시잖아요. 그쵸? 근데 차트 보고 들어가려면 그에 대한 타점을 여러분들이 잡으셔야 결국 어떻게 된다? 수익을 얻어갈 수 있다라는 거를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제가 여러분들께 최근에 계속적으로 추천을 드렸던 종목들 보시면은, 자, 미디어젠 금액이 연속으로 빠지면서 RSI가 연속으로 올라갔다. 그러면서 더블 상승 divergence가 걸리면서 한순간에 폭등해주는 그림 나와주면서 하루 만에 몇 퍼센트 올랐다고요? 자, 18% 이렇게 올라가는 모습 보여주잖아요. 자, 미래반도체 역시도 마찬가지입니다. 금액이 빠지고 RSI가 이렇게 올라가면서 자, 이런 큰 상승 보여주면서 5일 만에 몇 퍼센트? 자, 60% 바로 먹어가잖아요. 엔젠바이오 마찬가지. 금액 빠지고 RSI 올라가고 상승 나오면서 6일 만에 50%. 일신바이오도 똑같습니다. 9일 만에 60% 수익 챙겨드렸죠. 그린생명과학도 금액 빠지고 RSI 올라가면서 몇 퍼센트? 자, 8일 만에 130%. 셀리드 같은 경우는 계속 상승해주는 좋은 모습 보여주면서 금액이 빠지고 RSI가 크게 올라가면서 자, 18일 만에 몇 퍼센트? 730%. 자, 여러분들이 100%, 200%, 뭐 500% 이렇게 먹는 수익들, 자, 중장기로 가져가지만 먹는 게 아닙니다. 단타만으로도요. 자, 이런 수익들을 우리가 다 챙겨갈 수가 있고요. 결국 실질적으로 여러분들이 수익을 챙겨가시려면요, 차트를 보고 타점을 잡아서 들어가셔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자, 보세요. 금액이 빠지고 RSI가 올라갔습니다. 어떻게 됐나요? 자, 이렇게 쭉 올라가죠. 반대로 금액이 올라갔는데 RSI가 빠졌어요. 어떻게 돼요? 자, 밑으로 떨어지죠. 자, 그럼 우리가 밑바닥에서 잡아서 고점에서 파는 게 불가능할까요? 자, 이런 수익들 우리가 다 챙겨갈 수 있다는 겁니다. 지금 현재 상태 보세요. 금액이 빠졌는데 RSI가 지금 올라가 있는 상태입니다. 자, 이 앞으로 어떻게 될까요? 자, 이러한 종목들을 제가 여러 개 또 찾아놨습니다. 이러한 종목들 한번 받아보고 싶으신 분들은요, 상단에 번호 보이실 거예요. 4963-7166번으로 문자 뭐라고? 폭등. 자, 이렇게 폭등 이렇게 보내주시면 돼요. 그럼 단기간에 또 한번 이런 셀리드 같은 종목이 또 나올 수 있습니다. 지금 화면 멈추시고 폭등 한번 종목 한번 받아보실 분들은요, 화면 상단에 4963-7166번으로 문자 폭등 이렇게 보내주시면 돼요. 아시겠죠? 자, 그리고 제가 여러분들께 특별한 또 선물을 준비했습니다. 바로 뭐냐면요, 자, 이민준의 특별 퀴즈 이벤트. 문제 정말 쉽습니다. 국내 시장에 상장된 종목이 아닌 것.
아닌 것은 자, 1번 삼성전자, 2번 에코프로, 3번 CCS, 4번 엔비디아. 자, 문제 정말 쉽죠? 자, 화면에 번호 보이실 거예요. 4963-7166번으로 자, 문자 이렇게 보내주시면 돼요. 자, 지금 바로 화면을 잠시 멈춰 주시고요. 자, 정답을 보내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정답을 맞추시는 분께는요, 저희 회사에서 전문가들끼리 합심해서 만든 모바일 전자책을 또 준비를 했습니다. 여러분들이 핸드폰으로도 쉽게 볼 수 있게 모바일에서도 보실 수 있는 이 전자책을 하나씩 다 보내드릴 거예요. 자, 요거 가지고 공부 한번 해보셔라. 여러분들이 맨날 유튜브 쳐다보면서 이 사람이 사라고 해서 사고 저 사람이 사라고 해서 사고 그렇게 해서 여러분들 맨날 손실 보고 계신 거, 여러분들만의 매매 방식을 좀 찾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제발 맨날 내가 사면 떨어지고 내가 팔면 올라가는, 그렇게 해서 맨날 손실만 보는, 자, 이러한 매매 하지 마시고요. 내가 사야지만 금액이 올라가는, 우리가 수익을 얻어갈 수 있는 그런 방법을 찾으셨으면 좋겠어요. 그러한 방법을 다 담아놓은 책이라고 말씀을 드리고요. 정답을 맞추시는 분께만 정말 중요한 이 책 하나 딱 선물해드린다 말씀드릴게요. 자, 그리고 책으로 공부해서는 난 머리가 나빠서 못하겠어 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또 준비를 했습니다. 자, 이민준의 단타 공부방. 자, 1기 지금 모집 중이고요. 자, 화면에 보이시는 4963-7166번으로 문자 공부 보내주시는 분들 제가 딱 100명만 모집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저만의 매매법을 여러분들께 교육시켜 드릴 겁니다. 제가 수익을 가져가는 방법, 낱낱이 하나하나 저만의 방식을 여러분들께 공개해 드립니다. 그리고 여러분들도 따라 하시면서 수익을 어떻게 얻어가는지 실질적으로 여러분들이 배울 수 있는 정말 중요한 기회, 그러한 기회를 여러분들 반드시 잡으셔야 돼요. 제가 100% 수익 난다고는 말씀 안 드리겠습니다. 다만 여러분들의 수익률이 80에서 90%는 충분히 만들어갈 수 있는 그러한 구조를 제가 다 만들어 드릴게요. 그래서 이 단타 공부방, 저도 사람이다 보니까 많은 분들을 모집 못하고 딱 100명만 모집할게요. 자, 그래서 4963-7166번으로 문자 공부 보내주시는 분들 딱 100명만 모집해서 여러분들께 저만의 매매 방식을 직접적으로 교육시켜 드리겠습니다. 이해가 되시겠죠? 자, 그리고 제가 또 구독자 이벤트를 또 진행하고 있어요. 제 영상에 구독 눌러주시는 분들한테 제가 100% 소통방에 무료로 입장을 시켜드립니다. 여기선 제가 단타 매매 같이 진행하고 있습니다. 단타 매매 같이 진행하고 있고, 여러분들 뭐 물리신 종목들 있으면 대응 전략 같은 것도 다 설명해드리고 있어요. 나는 공부하기 싫어, 그냥 하란 대로 따라하면서 수익 보고 싶어 하시는 분들은 자, 이렇게 소통방 들어오시면 돼요. 4963-7166번으로 문자 소통 이렇게 보내주셔서 소통방에 입장하시면 되고요. 일반적인 뭐 리딩방 이렇게 생각하시면 안 됩니다. 리딩방 아니에요. 리딩방 아니고 저희 구독자들을 위한 구독자 소통방이라는 거 분명히 말씀드리고요. 들어오셔서 그냥 관망해 보셔도 돼요. 뭐 단돈 뭐 10원 한 장 안 받으니까 걱정하지 마시고요. 관망해 보시면서 이 이민준이라는 놈이 믿을 만한 놈인가 한번 지켜보셔라. 제가 어떻게 수익을 챙겨 드리는지 직접 보시고서 여러분들 따라해 보시면 된다. 제가 또 여러분들의 수익을 또 책임지겠습니다. 이해가 되시겠죠? 자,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모든 분들 감사합니다.